동그리까지 오늘 닭가슴살 먹으면 시도, 주일이, 동그리 닭가슴살 오늘 미션 끝. <laughs> 저 앞에 어떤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 동그리가 안 보여가지고 그애 캔 좀 더 주고 그 다음 첫째 좀 주고 왔거든요. 아, 첫째가 저 밑에 택시 거기에 있어가지고 제가 울더라고요. 그래서 캔을 조금 더 주고 그래 왔어요. 제가 여기 사료를 놔두니까 동그리가 사료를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동그리 주려고 좀 남겨놨거든요. 남겨놓은 거 동그리 지금 먹고 여기 이제 캔 하나 여유분 더 있거든요. 그거 이제 챙겨갖고 주면은 오늘 동그리도 닭가슴살 먹은 거 시도랑 주일이 오늘 세 마리 다 먹었어요. 아, 그래도 우리 집 앞에 찾아오고, 아유, 주일이가 막 어찌나 막 동그리를 잡으려 하는지 제가 안에서 닭가슴살 삶으면서 좀, 아, 걱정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. 혹시나 또 완전 이 또 서열에서 또 어떻게 되는가 싶어가지고. 아유, 삼순이도 때리 막 모든 막 징징이부터 시작해서 막 모든 아이들 다 때려가 다 때려. 아유, 내가 못 살겠다 진짜. 주일하고 양아치 때문에. 아휴, 니네들, 응? 그 좀 약간 좀 이상하다. 주일이는. 그러니까 동그라 피해 다니라. 알았지? 상대를 하지 마. 아유, 잘 먹네. 영상 찍고 나서 내가 캔 하나 더 줄게. 아유, 먹고 새끼들, 응? 잘 챙기라. 아, 이쁘다. 이쁘고 착하고 동그리하고 삼순이하고. 요즘 시도도 좀 저를 많이 멀리 하거든요. 그전에는 막 애기 낳고 밥 이거 이제 좀 캔 주려고 하면은 막 이 숟가락을 많이 때렸는데, 어, 요즘은 안 때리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것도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아, 아, 캔 맛있게 먹으니까 좋네. 사료도 그렇고.
아휴, 귀엽다. 털 색깔도 특이한 데다가 생긴 것까지도 착하게 순하게 생겼어요. 삼순이는 먹고 가고 없더라고요. 그 자리는 제가 가가지고 다시 어, 캔도 좀 더 올려놨고 다른 애가 올 수도 있으니까 다 마무리 단도리 다 하고 왔어요. 동그리만 영상 찍고 첫째 이제 어디 어디 들어가가 있는지 한번 보고 이제 저도 집에 들어가갖고 진이 영상 모자 씌워가지고 <laughs> 영상 하나 찍어야 돼요. 동글아 많이 먹고 내일 보자. 응? 알았지? 내 요 캔 하나 더 주고 갈게. 응? 많이 먹어. 아이, 착해라. <laughs>